사도행전 1장 8절에 지상명령을 완수하는 마지막 시대의 증인들, 두증인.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초대교회가 있다면 마지막 교회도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핍박과 부흥이 있었다면 마지막 교회에 신사도행전에 핍박과 부흥도 있을 것입니다. 이른비 성령의 역사가 있었고 늦은비 성령의 역사도 있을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 말씀은 내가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이 말씀으로 연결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 받은 제자들은 주 앞에 선 두 감람나무, 두 촛대로 연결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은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이 말씀으로 연결됩니다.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사도행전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이른비 성령의 권능을 받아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제자들, 증인들이 이 마지막 시대에 계시록의 늦은비 성령의 권능을 받은 두증인, 복음을 들은 유대인과 복음을 전해준 이방인 교회, 온전한 신부교회의 한 새사람 교회를 이루어 최후의 땅끝 복음을 전하는 두 증인으로 연결됩니다. 두 증인, 이 땅의 주 앞에 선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 두 감람나무는 참 감람나무 유대인 교회와 돌 감람나무인 이방인 교회, 기름 부음 받은 성령 받은 자 둘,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신실한 자. 두 촛대는 두 교회, 즉 두 증인은 마지막 때의 교회들 가운데서 주님께 특별하게 뽑혀 기름 부음 받은 늦은 비 성령의 인침과 권능을 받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성령 충만한 교회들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지상명령의 바톤을 이어받아 이 마지막 시대에 그 사명을 완수하는 마지막 증인들이 바로 계시록의 두 증인들이며, 이 두 증인들로 인해 마태복음 24장 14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의 말씀이 성취됩니다. 계시록 7장에 인침받은 하나님의 종들 14만 4천이 바로 두 증인들로서 계시록 7장에서 종들로 선택되어 성령에 인침받고 계시록 10장에서 다시 예언하는 사명을 받아서 계시록 11장에서 두 증인으로 사역하는 전 3년 반 환란 동안의 사명을 마치고 사역의 결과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구원케 하는 대부흥 대추수를 이룬 후 환란 중간에 본색을 드러내어 나타난 적그리스도와 전쟁을 벌이다가 순교, 부활, 승천하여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께 올려지며 계시록 14장 시온산의 어린 양과 함께 서는 자들이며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들이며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 타고 주님 뒤를 따라 내려오는 하늘 군대들이며 계시록 20장 4절에서 6절에 첫째 부활자요 천년 왕국의 왕권자들입니다. 두 증인이 첫 휴거자입니다. 처음 익은 열매 14만 4천은 모두 순교됩니다. 이들이 신부 중에 신부지요. 사도행전에 성령 받고 땅끝까지 복음 전파한 제자들의 바톤을 잇고 사명을 완수하는 휴거 후 대환란 맞습니다. 두 증인의 부활 휴거 후 곧바로 후 3년 대환란이죠. 사명 감당 없이 첫 열매로 휴거될 신부는 없는데 너무나 그 부분이 오해되어 있습니다. 누가 진정한 천년왕국의 왕권 성도일지 생각해 보십시오. 12제자의 반열을 잇는 두 증인들입니다. 두 증인보다 더 높은 반열이 있어서 사명 감당 없이 환란 전에 휴거된다? 아주 비성경적이죠. 사명 감당하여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가 영원토록 별처럼 빛날 것입니다. 그리고 첫 열매 휴거자는 살아서 들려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휴거 순서가 주 안에서 죽은 자가 먼저이거든요. 7년 환란 동안 주 안에서 죽을 자가 다 죽은 후에 그 후에 살아남은 자, still alive, 살아남은 자의 휴거가 있는 것이죠. 살아남았다는 것은 그 전에 살아남기 힘든 환란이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14만 4천은 곧 두 증인이라는 건 엄청난 비밀이고 중요한 진리입니다. 교회가 그것을 모르면 순교의 영성으로 사명 감당할 수 없으니까요. 그저 환난을 피해 살아서 휴거되기만을 바라게 되죠. 마태복음 24장 14절을 묵상해 보십시오. 주님의 마음이 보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셨죠. 그제야, 그제야 끝이 오리라. 주님의 마음은 마지막까지 한 영혼의 구원입니다. 주님의 마지막 소원, 마지막 구원 사역을 누가 감당할까요? 주님과 하나된 제자들, 가장 주님과 가까운 자들이 하나님의 그 소원을 이루어드릴 것입니다. 그들이 두 증인들 14만 4천입니다. 교회들이여 두 증인의 영성으로 일어나라. 추신, 천년왕국의 왕권자이며 첫째 부활자는 살아서 휴거되는 성도라고 기록된 것이 아니라 순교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다수 가르침은 죽도록 충성하는 순교의 영성이 아닌 신부단장 잘해서 환난을 겪지 않고 살아서 휴거될 준비하라고만 가르칩니다. 성경의 의도와 방향성과 맞지 않는 잠시 동안만 유효한 거짓 위로와 거짓 안심을 주는 잘못된 가르침임을 이제는 알길 원해요. 이것은 단순한 견해 차이가 아닙니다. 진리와 비진리가 대립하는 영적인 문제죠. 어떤 신학 이론이나 교훈, 교리가 아니라 또는 자의 원하는 바람대로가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정직하게 말씀만을 보며 말씀에 나를 굴복시키길 원하며 그럴 때 진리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순교의 영성으로 죽기까지 순종할 준비가 된 자가 신부이며 만일 환난 전에 주님이 오셔도 그런 일은 결코 없지만 이런 신부를 취하여 가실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지금 교회에 필요한 것은 바로 자아의 죽음과 죽기까지 충성, 죽기까지 사랑하는 순교의 영성입니다.